대학교 때는 그러니까 이런 게 있었어. 뭐냐면 내가 여자가 많았어. 여자가 비율이 9고 남자가 1이었어. 그러니까 여자가 114명, 남자가 8명 있었어요. 진짜로. 이게 외모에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어요. 이거 어떻게 했냐면 저는 여기에 내가 팬티를 갖고 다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름에 땀을 너무 많이 흘리니까 샤워를 하고 팬티 갈아입고 샤워하고 팬티 갈아입고 저는 이랬어요. 너무 너무 여자가 많으니까 막 내가 땀 냄새 나면 피해 줄 것 같고 막 이런단 말이야. 그리고 여자가 많으면 좋은 게 뭐냐면 뭐 사귀고 이런 걸 떠나서 내가 어떤 말을 좀 수줍어서 했어. 그럼 여자들이 <laughs> 이렇게 웃어준단 말이야. 근데 그게 100명이서 웃어버려. 그럼 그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에? 마치 자기가 뭐라도 된 것처럼. 진짜 오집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아 씨발 이거구나. 그래서 그걸 내가 더 느끼고 싶은 거야. 그 관심을. 그래서 머리를 제가 옛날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거미 미안해요 머리 아세요? 이거? 이런 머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하고 갔어. 반응이 어떠냐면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야, 뭐야. 그리고 그때도 이제 살이 좀 쪘었는데 이제 또 뭔가 잘 보이고 싶고 하니까 이제 살을 제가 좀 급격하게 빼는 걸 제가 존나 잘하거든요. 그래서 존나 제가 또 살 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런 말이 들리는 거야. 너 정확히 모르겠는데 야, 이제 좀 잘생겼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말들이. 그래서 여러분들 과는 여자가 많은 과로 가야 됩니다. 제가 조대 미대 수업 한번 들었거든요. 기가 막혀. 다 여자 앉아있어요. 그래가지고 딱 앉아. 그래가지고 그리다가 필살기 한번, 필살기가 어떻게 하냐면 아 이거 어떻게 그리지? 그러면 옆에서 존나 천사 같은 사람이 아 이거요. 미대 수업 무조건 들어야 됩니다. 자 이제 자기가 이제 대학교 얼마 안 남은 사람들 기가 막혀요. 그럼 그렇게 하다가 이제 조별 과제를 준단 말이야. 자 이제 교수님이 줄 건데 조별 과제 4명씩 할 거야. 그러면 이것만 하면 돼. 이것만. 이렇게 1, 2, 3, 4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동시에 2명 같이 하실래요? 그러면 아 네네네.
바로 끝이야. 그거는 이제 잘생긴 사람만 한다고 하는데 절대 아니야. 잘생기지 않아도 요 정도만 해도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아, 저 그 화실 있거든요. 거기서 같이 하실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화실에서 같이 그림을 그려. 근데 그게 갑자기 늦어져가지고 2시까지 했어요. 근데 거기서 한 명이 말을 하는 거야. 아, 이거 근데 내일까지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화실도 문 닫고? 이 말이 나는 뭘로 들렸냐면, 아, 우리 집 비었는데 어떡하지? 어떡해. 그럼 거기서 이제 바로 말하기 좀 그러니까, 아, 근데 저도 가긴 가야 되는데, 근데, 아, 어떡하지? 그럼 일단 어디서 가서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거기서, 아니, 저희 집에서 할까요? 이렇게 바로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오케이, 씨발 레전드다. 아, 근데 이게 좀 가기가, 어떡하지? 근데 거기서 씨발 눈치 없는 여자가 뭐라 했냐면, 일단 나눠서 그려보고 아침에 빨리 만나서 카페에서 그려요. 아우 씨발 좀, 아우 씨발 새끼야 진짜 좀. 그니까 아, 그럼 그렇게 할까요? 그래서 아, 예, 그러면은 내일 아침에 모여가지고 씨발, 예, 그렇게 하죠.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너무 족같았어요 진짜로. 그리고 이제 대학교 때 어떤 게 있었냐면, 이제 학교 선배랑 사귀었어요. 근데 진짜로, 아니, 나 꿈만 같더라고. 아니, 나 진짜 어땠냐면, 아니 뭔가, 아니 저는 약간 관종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이 학교 선배가 인기가 존나 많았단 말이야. 학교 선배나 그 동기들 사이에서 야, 저 여자를 사귀는 사람은 진짜로 대단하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 이제 술 마시다가. 그러니까 아, 그거 내가 한번 해봐야겠다. 근데 나 인간 김인직이 한번 해봐야겠다. 그래서 진짜 성공했어요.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제가 이제 제대로 된 거 처음 사귀니까 어떻게 어떤 행동을 했냐면, 자, 택시가 왔습니다. 문 열어줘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들어가고 같이 들어가야지. 문 닫고 내가 앞에 탔어. 그래가지고 그 이제 그 학교 선배 그 친한 이제 누나들이, 야, 너 어제 왜 그랬어? 그러니까 왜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해?
아니 원래 그 돈 낼 사람 필요하지 않아요? 미친놈이야. 그리고 뭐냐면 자기가 이렇게 사귀자고 해놓고 제가 사귀자 했으면 좀 더 이렇게 더 잘하고 더 만나자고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니 씨발 난 어떻게 한 줄 알아? 그때 당시 이제 스카이 핸드폰 썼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해? 이렇게 왔어. 근데 이거를 또 내가 이제 연애 잘하는 방법이라는 책을 제가 샀어요. 근데 거기 24페이지 뭐라 나오냐면 뜸들일 줄도 아는 사람이 사랑을 쟁취한다. 그래서 씨발 뭐해 했는데 그걸 1시간 뒤에 보냈어요. 아 저요 저. 근데 거기서 또 이제 내가 미친놈인 게 뭐냐면 그냥 뭐 어떤 걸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면 되는데, 아 저 지금 독서 중입니다 이렇게 보냈단 말이야. 왜 거기서 독서 중입니다 보냈냐면 그 책의 46페이지 뭐냐면 여자는 의외로 색다른 의외의 모습에 반한다. 이거 보고 오케이 그러면 뜸들일 줄 아는 사람이 사랑을 쟁취하니까 1시간 뒤에 보내면서 의외의 모습, 나의 의외의 모습이 뭘까? 그래 이거는 바로 독서다. 그래서 독서 중이라 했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3일 뒤에 뭐라 했냐면 인지가 우리 안 맞는 것 같아 이렇게 문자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아 누나 죄송해요 진짜로 다시 좀 제가 실망시켜 안 드릴게요. 그러니까 아 그래 우리 좀 잘하자 이러더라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또 어떻게 했냐면 일주일 뒤에 헤어졌어요. 아니 어떻게 했냐면, 아니 난 진짜로 아 씨발 진짜 아직도 존나 창피한 게, 아니 그때 당시 내가 대학교 때 돈이 많이 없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그 누나가 많이 계산을 했어요. 근데 그거를 자꾸 그렇게 좀 하니까, 아니 그것도 그냥 이제 한 몰라. 근데 내가 어떤 드립 쳤냐면, 아 지갑 가져왔는데 지갑을 과실이 있었단 말이야. 거기에 놓고 왔네 이 지랄 했단 말이야 진짜로. 그래서 제가 이 말을 왜 하냐면 이제 또 여러분들 이제 또 3월달 되면 연애 계절 아닙니까? 예, 여러분들 또 예, 그렇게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실패작을 이렇게 말해 준 거야 진짜로. 어? 그래. 아니 또 그런 게 있어요. 이게 또 대학교 딱 처음 들어가면은 수업을 딱 듣잖아요. 그러면 이제 딱 이렇게 가만히 있어. 근데 그 여자하고 눈이 한번 마주쳐 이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한 10초 뒤에 한번 더 마주쳐. 그러면 내가 봤을 때 거의 75%는 성공이야. 그 옛날에 이제 그 대학교 동기 중에 한 미친놈이 한 명 있었어요. 그 새끼는 그 연애를 어떻게 하냐면 거짓말 안 치고 거의 진짜로 1970년대 사람이야. 아니 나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이 새끼가 어떻게 사귀자고 고백한 줄 아세요? 거짓말 아니 진짜 주작이 하나도 안 하고 아니 녹음기에 그 테이프 거기다가 아니 누구야 뭐 본지 내가 며칠 안 됐지만 나 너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 이거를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야 잠깐만 다 나갈래? 그래 너 빼고. 그니까 뭐야 이미 지가 씨발 스포를 해. 이미 지가 스포를 해요. 야 뭐야 씨발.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아 끝까지 들어. 오우 개새끼 진짜. 근데 나는 깜짝 놀란 게 그게 성공을 하더라 씨발 진짜로. 아니 잘 사귀 아니 1년 넘게 사귀었어. 아니 진짜로 그게 그 뭐 아니 나는 당황스러웠어요 진짜로. 아니 진짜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게 감동적이었나봐. 그래가지고 그거를 보고 한 새끼가 또 따라해요. 똑같이. 근데 걔는 다른 과였단 말이야. 그래서 교양 수업이었어. 그래가지고 다 나갈 쯤 기다리고 있었어. 왜냐면 다른 과 애들하고 있는데 나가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기다리고 있다가 근데 또 신이 도와준 거야. 이렇게 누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오 씨발 진짜 레전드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끝까지 들어 다 이렇게 했어. 알고 보니까 교수님이었어요. 교수님이 그 다음 수업이신데 뒤에서 눈 좀 붙이고 있었거든요. 거짓말 안 치고 그 상황을 제가 살다 살다 그런 상황 처음 봤어요. 진짜로. 아니 속아줘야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자, 또 계속해서 또 가보겠습니다. 또 어떤 게 있었냐면 고등학교 때 이제 나 고3 때 이제 내가 실업계였단 말이야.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취업 안 하고 4년제 대학 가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공부를 시작해서 수원도 배우고 이제 공고는 사실은 제대로 공부할 환경은 아니에요. 공고 디스가 아니라 쉽지가 않아. 그래서 이제 배웠단 말이야. 근데 그 선생님이 가르쳐준 과외 수학 선생님이 존나 예뻤어. 진짜 거짓말 저 하지원 닮았어요. 그래가지고 나도 이제 내가 그 공부를 해야 되는데 자꾸 공부를 안 하고 자꾸 그 선생님 생각만 나는 거야. 그래서 아니 씨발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그래가지고 제가 아 내가 진짜로 용기 있게 한번 내가 말을 해야겠다. 아니 그 선생님이 이제 그 과외 선생님이 대학생이었단 대학생. 그때 당시 24살인가 기였단 말이야. 대학 23살인가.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수원 딱 책 있잖아. 근데 거기다 존나 길게 선생님 저는 선생님 저 편지충이잖아요 제가. 선생님 그니까 루트를 풀어야 되는데 선생님의 마음을 풀고 싶습니다. 진짜 이렇게 적었어요. 난 이게 멋있는 줄 알고. 그래서 이러면 안 되는데 제가 대학에 합격하면 어떻게 우리 관계 어떻게 증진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 적었어요. 96페이지에. 아직도 기억나. 196페이지인가 아마 90몇 페이지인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 적어서, 아 선생님 제가 이 문제 너무 어려워가지고, 야 이건 진도도 안 나가는데 이거 왜? 아 진도요? 진도 나가면 되죠. 이러면서 딱 그 페이지를 보여줬어. 근데 그 선생님 반응 보여드릴게요. 뭐야? 선생님 남자친구 있다. 그래가지고 씨발 아 안 됐구나 했는데, 근데 열받는 게 뭔지 아세요? 없었어요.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았냐면 여자 화장실 가가지고 그거를 같은 동기한텐가, 야 그 우리 나 가르치는 학생 걔 이상해. 그니까 이거를 가다가 거의 만화 그 드라마 주인공처럼 그 여자 화장실 들어가면 안 되니까 앞에서 야 그니까 걔 이상하다니까. 아 몰라. 아씨 그래. 아, 어차피 6개월만 더 하고 그만두니까 아 몰라. 이상한 거. 알았어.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이거 듣고 울었어요. 거미 노래 듣고 울었어요. 저 이거 듣고 울었어요. PC방 가서. 너무 너무 열받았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이거는 친구 얘기인데 진짜로 고백하는 방법이 얼마나 족같은 줄 아냐? 아니 거기도 이제 옛날 하이탑 학원이라고 영수 전문학원이 있었단 말이야. 늦게까지 시험 공부하면 야자가 아니라 중학교 때도 중학교였어요. 그러면 이제 늦게까지 시험 공부하면은 학원에서 공부를 시켜. 막 11시, 12시까지. 근데 이제 내 친구가 좋아하는 여자애가 있었어. 근데 그걸 어떻게 그 고백을 했냐면 미친 새끼가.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와, 나 살다 살다 씨발 진짜로. 자, 그림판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자 이름이 지수가 아니라 여자 이름이 지민이야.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야 이거 맞냐 근데 교집합이? 야 이거 맞냐? 아, 이제 죄송합니다. 제가 교집합 설명을 못 하겠네요, 여러분들. 하여튼 이런 식으로 뭔 뜻인지 이해되시죠? 자, 여러분들 제가 교집합을 모르겠네요. 예. 아니 이렇게 하는 새끼도 있고 다 살다 살다 씨발 진짜로.
자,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아프리카에 물소 형님들이 너무 많아요. 역캠 탐방할 때 누구 가자, 누구 가자, 누구 가자, 누구 가자, 누구 가자. 자, 우리 형님들도 이제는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이젠 여자친구 만들어야 될 때가 아닐까요? 저는 이제 방송해야 되니까 저는 방송만 하는 거고. 야, 옛날에 씨발 내 친구는 진짜로 그 여자친구 만들려고 그 어디 교회 가가지고 성가대를 들어갔어. 왜냐면 성가대 가면 존나 예쁜 여자들이 많을 줄 알고. 근데 막상 성가대 들어가니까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다 40대 아주머니들. 그러니까 자기는 오케이, 자기 부푼 마음을 가지고 성가대 가면 진짜 비련의 여주인공처럼 예쁜 드라마 거의 문채원 같은 여자가 있을 줄 알았는데. 자, 연습합니다. 주 예수 우리의 사랑을. 자, 목소리 더 크게. 사랑하셨고 너와 마음에. 자, 목소리 더 크게. 자, 이렇게 움직이란 말이야. 아니, 나 옛날에 사실 제가 마빡이 얘기 듣고 미친놈인 줄 알았어요. 마빡이가 뭐라 했냐면, 야, 마빡아, 너 여자친구 안 사귀냐? 그러니까 이 저놈 약간 드라마 같은 사람? 뭔 미친 개소리야, 미친 새끼야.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갑자기 길 가고 있는데 자전거 탄 여자가 부닥쳐요. 그래서 제가 책 주워주는데 눈 마주치고, 와 씨발, 와 진짜 그런 거 없어 이 미친 새끼야. 그런 거 씨발 진짜로. 그래서 마빡이 어떻게 했나요? 대학교 가서 여자친구 사귀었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여러분들도 자기가 계속 이렇게 도전을 해야 돼. 자기가 이렇게 도전하고 자기가 이렇게 인연을 만들고 그렇게 해야 돼요, 진짜로. 제 친구 중에 이런 새끼도 있었어요. 근데 이게 먹혔어. 어떻게 했냐면 GS25시에서 알바하는 여학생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빼빼로 데이트 어떻게 했냐면, 이거 얼마예요? 아, 26,000원이요? 네네. 나 놔두고 계산했어. 그래서 손님 이거 가져가셔야죠. 그러니까 아예 가지세요. 이러고 가! 그럼 여자 어떻게 써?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씨발. 아니면 아, 뭐야. 그러면서 당황하겠죠? 근데 이제 집에 가서 자려고 하는데 가지세요. 가지세요. 계속 생각나겠죠? 그렇게 하고 3일을 GS 편의점을 안 가. 그러면 아니 오늘은 왜 안 오시지? 그럼 한 3일 뒤쯤 가가지고 그 오렌지 주스 어디 있어요? 그러면 아, 왔다. 오늘도 왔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나 주려고 하나. 그래서 네, 오렌지 주스. 네. 근데 그거를 안 주고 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야, 저 남자 뭐야? 내가 쟁취하고 싶다. 이렇게 돼버립니다. 뭔지 아시겠어요? 대충 뭔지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길 가다 카페에 갔어. 카페에 너무 예쁜 여자 한 명이 딱 있어. 그러면은 가서 아, 저 죄송한데 번호 좀 이러면 100% 실패야. 어떻게 하냐면 그 여자 테이블에다 까라멜 마끼아또 이런 걸 딱 주문을 해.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고전적인 방법이죠. 그러면 아, 저희가 안 시켰는데 그러면 아예 저 3번 테이블 분이 주라고 하셨는데요. 그럼 거기 때 보통 이제 그 잘 모르는 애들 이렇게 얼굴 눈 마주치고 씩 웃는단 말이야. 그러면 실패해요. 어떻게 하냐면 거기서 월클인치하고 나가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아니 얼굴 궁금한데? 얼굴 궁금한데? 그럼 딱 이제 기다리고 있어. 그래서 아 대충 이렇게 이 시간에 여기 자주 오는구나. 그래서 이제 일단 동선을 딱 파악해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날도 그 여자가 기다리겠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아 저 잠깐 좀 앉아도 되나요?
아, 네, 네. 어제 까라면 마끼아또 잘 먹었습니다. 네.
그래서 아 그 까라멜 마끼아또 말고 당신의 마음은 살 수 있을까요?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아주 놀랍죠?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아주 아주 놀랐었죠? 아니 진짜야. 아니 근데 이게 뭐냐면 좁혀고 싶다 이러지. 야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여자 이제 이빨 닦다가
아씨.
바로 성공이야. 바로 이빨 닦다 바로 웃어버려요. 자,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